1976년 무더위가 한창이던 7월 첫 주일, 월산동 수박등 자락에서 10명의 성도들이 눈물로 복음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1978년 월산동의 제1성전과 1981년 제2성전을 거쳐 1995년 화정동 현재 예배당으로 오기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지금의 월광교회가 되었습니다. 2004년에는 열방을 향한 선교의 열정으로 선교센터가 세워졌고 2015년 비전타운 준공, 2018년 영적 쉼터가 될 영성센터가 준공되었고 현재까지 영성수련회를 통해 110명의 성도들이 하나님과 인격적 만남을 가졌습니다. 우리 월광은 예수 사랑을 빛고을에서 땅끝까지 전하는 선교의 사명을 바탕으로 2021년 주 안에서 회복되는 삶과 공동체가 되기 위해 회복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역사하소서 라는 실천 목표를 가지고 미래를 향해 전진해 갈 것입니다. 월광의 예배는 45년을 한결같이 말씀이 생수의 강이 되어 교회와 가정과 삶의 현장에서 감사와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플라비우스라는 인물이 부각되었습니다. 그 인물을 통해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부활 사건에 어떻게 반응을 했고.
코로나19 중에서도 예배는 멈추지 않고 영상 예배와 현장 예배로 구원의 확신과 회개가 있었고 치유와 회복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양육은 월광의 뿌리이며 비전이며 성장 동력입니다. 양육 동반자와 양육자가 서로를 품고 기도하고 나눔과 교제를 통해 믿음이 성장하였으며 청소년 양육을 통해 다음 세대를 든든히 세워가고 있습니다. 1,500여 명이 양육 지도자 과정을 수료하였고 4,000여 명이 1대1 양육 동반자 과정을 수료하였으며 올해는 200여 명의 성도들이 1대1 과정을 성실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는 총 70개국 250가정 475명의 선교사를 파송 및 후원하고 있으며 국내는 49개 교회와 31개 기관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사와 협력하여 전문의의 진료와 의약품을 현지에 전달하는 의료 선교는 2003년 캄보디아 프놈펜을 시작으로 총 23차 의료 선교가 진행되었습니다.
2003년부터 시작된 월광의 여름 전도 여행은 고창, 순창, 구례, 함평, 밀양, 거창 지역 등에서 유년부터 장년까지 모든 세대가 믿음에 용사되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2010년 시작한 월광 노엘의 집은 인생 황혼의 안식처로 어르신들을 세심하게 돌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과 함께한 월광 사랑의 바자회 29년을 하루같이 섬김과 나눔의 정신으로 지금까지 총 수익금 6억 2천여만 원을 지역민을 위해 흘려보냈습니다. 월광 메디컬 센터에서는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이주 노동자와 다문화 가정을 무료 진료로 섬기고 있습니다. 5월 가정의 달, 주 안에서 가정의 회복을 꿈꾸었고 거리두기로 왕래가 자유롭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다음 세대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을, 어버이에게는 사랑의 선물을, 교사에게는 감사의 마음 전달을 통해 섬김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하였습니다. 월광의 다음 세대는 영유아부터 청소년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각 연령대에 맞게 예배드리는 세대를 말합니다. 모두가 나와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현장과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며 믿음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이와 엄마가 함께 성장하는 아이맘스쿨은 유아의 발달에 맞는 신앙교육과 놀이를 통해 영적, 정서적 안정감과 육체적 성장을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키우며 작은 예수로 성장하는 YTS 예수제자 훈련학교는 1998년에 시작하여 현재 23기 총 896명이 수료하였습니다. 월광 기독학교는 2009년 초등과정, 2014년 함평의 중등과정, 2020년 고등과정이 인가되었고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받고 있습니다. 2021년 1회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전원 대학에 진학하였습니다.
월광 45주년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45년 동안 하루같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께 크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신 우리 월광의 모든 가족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하며 또 축하를 드립니다. 거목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듯이 오늘의 감사 예배는 월광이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역사성과 정체성을 다시 정리하고 오늘의 성찰과 감사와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기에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월광은 그냥 교회가 아니라 사도행전에서 말씀하신 바로 그 교회를 추구했고 교회 본질에 충실하려고 노력했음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잘 되어야 교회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잘 되어야 내가 잘 되고 가정이 잘 되고 사회와 나라가 잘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를 잘 이기고 이제 곧 코로나가 멈추게 되면 그동안에 웅크렸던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나래를 펴시고 새롭게 비상하고 다짐하는 그런 우리 월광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한 가지 마지막 부탁을 드린다면 월광이 세운 노년의 안식처 노인의 집과 다음 세대를 전문적으로 양육하는 월광 기독학교와 비전타운이 복음과 선교를 향한 선교의 전진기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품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역사상 힘들지 않은 때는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힘을 내시고 교회 생활이 행복하면 인생도 행복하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이 복된 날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새로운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월광 45주년 축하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회 창립 45주년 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또한 많은 성도들의 헌신과 기도와 섬김을 통하여 오늘까지 은혜로 교회가 세워져 오고 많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어 왔습니다. 금년 창립 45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함께 회복을 사모합니다. 오셔서 역사하소서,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기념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계속해서 부흥과 회복을 소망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부흥과 회복은 저희의 힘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언제나 더 겸손히 하나님을 구하고 성령의 역사를 소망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빛골부터 땅끝까지 예수 사랑 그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고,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에서 칭찬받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지금까지 애쓰고 수고한 모든 섬김의 손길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하나가 되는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신 덕분에 저희는 예수님을 닮아 세상을 섬기는 리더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변함없이 주님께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월광교회 창립 45주년을
찬란한 그 영광의 길 매일매일 달려가리. 흔들리고 넘어져도 살아가리. 단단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리.